십일이라는 내 숫자가 지상에 오는 하늘의 신의 뜻에 십이라는 수는 우주의 거대한 섭리를 내포하고 있고, 십이라는 수는 도의 본체는 하늘 신이 육신을 비롯 지상에 올 때 가져온다. 맞죠? 네. 가지고 오는 지상의 성시의 총액수는 십일수에 맞춰 십이로 된 성시를 택하여 온다. 맞아, 맞아. 그러니까 내 성이 십일액이 된 것도 이유가 있어. 이거는 오백 년 전에 격암유록에 나오는 말이야. 기가 막히죠? 음, 이게 예정돼 있지 어느 하나 내가 맞춘 게 아니야. 딱딱 정해져 있는 책들이야 이게. 그 다음에 저거 됐어, 돌려. 처음에 나왔던 거. 음, 여기 돼 있죠? 그러면 박우당 다음에는 뭐가 나왔다고? 시무. 소를 찾아야지. 시무 각자 도생이야. 각자. 각자 이거를 찾아야 돼. 그래 안 그래? 시무 각자가 네 번째 일, 이, 삼, 사. 요때 대순이 흩어져요. 지금 지도자가 없이 돼 있는 거야. 그 각자 쪼개졌어. 무극대도 나왔죠? 그때 종무원장 하던 분이 무극대도를 만들어서 지금 의장님이 여기 와 계시잖아. 저 김성우 의장님이 무극대도 의장님이고 나는 종정으로 있죠? 그럼 내가 거기에 종정으로 올라가 있단 말이야. 근데 나는 판 밖에서 온 사람이야. 지금도 그 판 안에는 안 들어가 있지? 이름만 올라가 있지 내가 안 들어가 있잖아. 그 나는 판 밖에서 왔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누구를 찾아야 돼? 이게 대순진리 지도자들이지? 이 대순진리 성감이나 여기 지도자들이 네 번째 화공이야. 알았죠? 그럼 다섯 번째 화공이 신인이라고 그랬지? 그래 여기에 허경영이가 온다 이 말이야. 그러면 장기판이 끝나. 그래 보면은 그 책에 보면은 그 책에 그 바둑판 나오고 장기판 나오는 거 틀어봐. 몇 페이지인가? 시간이 없으니까. 칠 페이지. 두 번째 칠 페이지 털어요. 또한 박우당께서 마지막 남기신 말씀이 나는 소집이니 소집에 들어올 소를 여기 보면 소를 찾으라. 소는 도요 도는 신이야 하시고 신인을 찾으라고 하셨다. 그러나 대순도인들은 마지막 신인을 찾는 일만 남은 것이다. 나오죠? 그 다음에 십, 그 다음 칠 페이지. 이건 몇 페이지야? 그냥 칠 페이지. 그냥 칠 페이지. 이게 칠 페이지야? 이거는 앞, 앞쪽에 칠 페이지고 뒤쪽에 칠 페이지가 있어. 이건 앞쪽이고 뒤쪽. 여기 다 나오지? 내가 어떤 사람이라는 걸. 음. 여기 보면 도전 크게 해라, 올려 올려라. 왜 없노? 방금 도전 있었는데. 더 올려봐. 있잖아. 도전 박우당께서 마지막 남기신 말씀이, 마지막 남긴 말씀이야. 나는 소집이니 소집에 들어올 소를 팔 페이지. 팔 페이지. 찾아라. 나오지? 네. 소는 도요 도는 신이라 하시고 신인을 찾으라 하셨다. 그러니 대순도인들은 마지막 신인을 찾는 일만 남은 것이다. 맞죠? 음. 박우당께서는 오십팔 년 이월 이십삼 일 조정산 도주님으로부터 총도전을 임명받으셨고 음력 삼월 일일 도주 조정산께서 화천하신 후 오십팔 년부터 육십팔 년까지 십 년간 태극도를 이끌어 가시다가 유월 이십사일에 태극도를 떠나시고 안양 수리사, 여기 수리산이 있죠? 네. 내가 그 삼 번 수리사인데 내가 최이사하고 내가 옛날에 처음 만날 때 수리사를 갔나 안 갔나? 수리산을 갔지? 거기야 거기. 내가 왜 수리산을 찾아갔겠어? 수리산을 찾아간 그날 그 수리산에 있는 수리사 절에 스님이 한 명도 없어.
그 시간에 아무도 안 계셔.
아무도 없는 거야. 내가 일부러 그 수리산 갔지? 이것도 수리산이야. 그럼 왜 수리산을 갔을까? 비밀이 있다 이 말이야. 이미 그때. 근데 여기 누가 가 있었어? 여기 가 있었지? 박우당께서는 여기 보면 십 년간을 태극도를 이끌어 가시다가 안양 유월 이십사일에 태극도를 떠나시고 안양 수리사에서 사십 개월 동안 공부했지? 그 공부한 방에 내가 들어가서 앉아있다가 나왔어. 그때 최선희는 밖에서 망을 보고 있고 중이 오면 안 되니까 내가 안방에 가서 앉아 있었어. 내가 안방에 가서 앉아 있고 최선희를 망 보라고 그랬어. 산 그 올라가야 절에 절이 있어. 수리산에. 그 절에 법당에 내가 가는 날 절이 아무도 없는 거야. 그래서 내가 법당에 안 가고 그 법당이 아니고 그 방, 그 사람들 안방, 스님이 자는 방에 가서 내가 앉아 있었어. 거기에 우당이 있었던 거예요.
잘 생각해봐. 사십구 일간. 그 다음에 법당에서 사십구 일 있은 게 아니야. 자, 사십구 일 동안 공부하고 천구백육십 년 사월 육일, 오일 용마산 아래 대순진리 중곡 도장을 했지? 처음 만들었는데 그 자리에 내가 태어난 자리야. 거기가. 신기하지?
네.
내가 왜 수리산에 가서 법당에 안 들어가고 그 안방에 가서 앉아 있었을까? 최세진을 망 보고 있고. 혹시 차가 올라오나 누가 올라오나 보라고. <laughs> 방을 털거나 그런 건 아니고 <laughs> 그냥 가서 앉아 있었던 거야. 그게 영적인 거야.
네.
내가 그 왜 그 절을 거기를 찾아갔을까? 근데 여기에 수리산이지?
네.
음. 여기 있을 때야. 여기 왔을 때야. 그거 갔다니까. 음, 자, 팔십오 년 십일월 삼십일 성감들을 불러 모아놓고 상생 윷놀이를 하시고 정경책 오 권을 성감들에 나눠주셨는데 이전에 정경에는 없었던 요게 있죠? 글이 책 마지막에 추가로 삽입되어 있었다. 이는 무슨 의미입니까? 자, 올려봐요. 여기에 에, 또 올려봐. 요거, 요거 때문에 이야기하는 거야. 박우당의 윷놀이 의미죠? 윷놀이. 윷놀이는 우리나라의 전통 민속